D- 특집, 예, 여론조사, 그리고 이 지금 대선판의 흐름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 언론 매체에서 집중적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쏟아 부었는데요. 이 여론조사가 대개 금요일, 토요일 날 시행이 된 거, 실시가 된 거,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에서 대개는 이 어떤 여론조사는 대개 한 1,000명 정도의 그 응답자를 이틀 정도에 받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루만 갖고는 응답이 안 되니까 1,000명 정도를 하려면 대개 이틀 정도의 전화 면접 조사든 아니면 ARS 자동응답 조사든 대개 이틀이 걸리는데요. 예, 1,000명을 대상으로 전화를 끊거나 안 받은 사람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응답자가 1,000명이 있을 때까지 계속 돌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아이고 저거 뭐 모집단이 1,000명이면 저 중에서 반도 전화를 안 받거나 그냥 이 ARS 같은 건 끊을 텐데 저거 갖고 어떻게 해 라는 게 아니고요. 1,000명 또는 뭐 1,003명, 1,004명 이렇게 모집단이 1,000명이면 1,000명이 응답을 할 때까지 계속 돌립니다, 전화를. 예, 그러니까 응답자가 1,000명이라는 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그러니까 하루 갖고는 좀 안 되고 이틀이 보통 통상적으로 걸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당 부분은 윤석열 후보가 앞서는데 앞서는 게 대부분 다 오차범위 아니더라. 예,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통계적으로, 예, 여론조사 기법상으로 볼 때 여론조사, 이 오차범위 바뀌면은 누가 누구를 앞서고 있다라는 게 뚜렷하게 나오지만, 네, 여론조사 범위 아니면은 누가 누구를 앞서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거는 여론조사 기법이라든가 문항 이런 것들, 또 실시 기관 이런 것들이 바뀌면은 결과가 뒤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그 의미가 내포하고 있는 거니까요. 꼭 누가 누구를 앞서고 있다라는 얘기를 함부로 못하는 게 바로 오차범위 안에 있는 그런 그 우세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추세를 보면은 누가 올라가고 있구나, 누가 정체되고 있구나, 바로 여론조사의 가장 큰 중요한 것은 바로 추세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네, 지금 발표된 것 중에서 뭐 오늘 주요 매체가 많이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예, 조선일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D-30, 이재명 31, 윤석열 35, 안철수 12. 안철수 후보는 그대로 두 자릿수는 유지를 하고 있지요. 윤석열이 35, 이재명 31, 즉 4%포인트 윤석열이 앞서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차범위 아닙니다. 오차범위 안. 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윤석열이 앞서고는 있으되 오차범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됐다. 윤석열이 대세를 탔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은 아닌 것이지요. 네. 예, 연령, 지역별, 직업별 분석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대선 후보 사자 대결 지지율이 쭉 나오고요. 예, 연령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중에서 어떻습니까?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바로 40대입니다. 40대는 벌써 저 파란색이 이재명 후보고요. 윤석열 후보가 빨간색이죠. 약간 그 분홍빛이 안철수 후보고요. 자, 이게 겉으로 봐도 40대가 확 눈에 띄지요. 무려 47.5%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를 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19.5. 그러니까 40대는 뭐 이재명 후보의 확실한 표밭인 것이죠. 예, 뭐 여러 가지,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40대가 왜 그러면, 이 민주당 지지를 이렇게 강하게 하지? 여러 가지 그 해석이 가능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40대의 분들이, 네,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학교를 다닐 때 바로 이들을 바로 우리가 이제 이해찬 세대라고 합니다. 이해찬 세대. 이해찬이 교육부총리 시절에 여러 가지는 이제 그 이전과 많이 달랐죠. 꼭 무슨 뭐 전교조를 중시했다라고 제가 일률적으로 얘기는 못하겠습니다만은 교육의 흐름 방향이 아무튼 네, 전교조라든가 이른바 이 왼쪽 진영에 있는 입김이 상당히 많았을 때죠. 그래서 저분들을 이제 소위 이해찬 세대라고 언론에서는 부릅니다. 본인들은 뭐 내가 왜 이해찬 세대냐, 이해찬 좋아하지도 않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몰라도 이해찬 세대들이라고 언론 용어입니다만은 네, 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세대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이죠. 그러니까 40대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월등히, 예, 다시 한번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등히 저렇게 47.5 대 19.5로 앞서 나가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가 있는 것이죠. 네, 20대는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9.5, 윤석열 후보가 29.7 이렇게 돼 있습니다. 20대는 윤석열 후보가 앞서죠. 네, 30대부터 이제 이재명 후보가 32.6 대 25.7, 네, 30대부터 이재명이 앞서고 40대부터 47, 19, 표 차이가 크죠.
50대는 어떻을까요? 50대는 37.8 대 38.6. 예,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50대도 물론 50대 초반, 중반, 후반 이렇게 이 구분해서 여론조사를 돌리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오지만 50대를 전체로 하나로 묶어보면은 큰 차이가 없다. 이제 60대 이상부터는 윤석열 후보 지지가 굉장히 공고히 들어가 있는 그 상황입니다. 예, 윤석열 50, 이재명 27, 그렇죠? 예, 60대 이상부터는 이제 60대, 70대, 80대는 상당히 윤석열 후보가 강세를 보이는데 30대와 40대, 특히 40대는 이재명이 47.5가 바로 60대 이상의 윤석열 50.3 만큼 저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40대의 이재명 집중 선호 경향이 아주 두드러진다라고 돼 있고요. 예, 지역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이 관건이 서울이라고 그랬죠. 서울 또 인천, 경기, 이른바 수도권이 상당한 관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 네, 서울은 지금 누가 앞섰다라고 알 수가 없습니다. 34.4 대 34.6, 거의 뭐 동률이다시피 하는 거죠. 안철수는 12.5. 자, 인천 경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32, 이재명이 31. 그러니까 가장 키를 쥐고 있는 서울과 인천 경기에서는 차이가 안 난다. 다른 데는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대전, 충청에는 윤석열이 40으로 앞서고 있고, 광주, 전남, 전라, 즉 호남에는 53 이재명 우세, TK 대구 경북에서는 42 윤석열 우세, 예, 부산 경남에서는 41 윤석열 우세인데, 바로 이 지지의 공고함이 바로 호남이 53으로 TK의 41을 앞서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럼 TK는 이 윤석열의 그다지 이렇게 호남의 이재명 지지처럼 아주 강하게 지지를 못할까요? 예, 바로 TK의 복잡한 민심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른바 박근혜, TK의 맹주라고 불렸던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하고 탄핵하는데 윤석열이 앞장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는 윤석열을 지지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복잡한 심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상당수 아직 존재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호남에서 이재명 지지를 하는 것보다는 바로 TK에서 윤석열 지지가 그만큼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네. 바로 이렇게 연령 지역별로 아주 혼전세가 지속이 되고 있지요. 예, 지금 말씀드린다시피 누가 앞서고 있다라는 얘기를 함부로 못할 정도로 아주 초박빙, 즉 살얼음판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인데요. 예, 여기서 한번 부인들의 호감도 조사를 한번 볼까요? 부인들의 호감도 조사를 보면은 이른바 남편들, 이재명, 윤석열 같은 남편들보다 부인들이 훨씬 더 낮은 걸로 돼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제 부인 리스크, 한때는 이제 김건희 리스크가 온통 나라를 시끄럽게 만들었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이제 김혜경 리스크가 다시 불거졌죠. 네, 10점 만점에 김혜경 3.3, 김건희 3.0, 남편들보다 훨씬 낫더라. 네. 이거는 이제 김건희 리스크보다 김혜경이 조금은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예, 이 조사 시점, 이게 이제, 김혜경 리스크가 막 불거질 때 조사를 한 거기 때문에, 예, 그나마 김건희보다는 약간 높게 나온 거로 돼 있습니다. 네. 남편들도 뭐 그다지 호감보다는 비호감이 많은 사람들이지만 오히려 부인들의 비호감도가 훨씬 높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TV토론에서 가장 잘한 후보 응답에는 이 조사에서는 이재명이 살짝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 28대 22로 돼 있었는데, 이거는 조사 기간에 따라서 들쑥날쑥합니다. 네, TV토론을 잘했다는 게 어떠한 이 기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저거는 뭐 큰 의미가 없고, 대개 TV토론을 보고 지지 후보를 바꾸었다라고 하는 게 한 10% 정도, 글쎄요, 한 20, 30%가 나오면은 TV토론이 굉장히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는데, 약 한 10% 정도만이 난 TV토론 보고 지지 후보 바꿨다라고 하는 분들이 됐으니까, TV토론의 대세를 가늠하지는 아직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인데요. 자, 이처럼요. 이처럼 지금 초박빙이 되고 있는데, 자, 이 여당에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자, 이른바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야, 집권여당. 집권여당은 야당보다도 훨씬 강한 게 있습니다. 바로 조직력이 그렇습니다. 조직력이 야당보다는 집권당이 훨씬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 대목에서 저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 것이죠. 자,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그 지지선언 10,000명씩 받아와라. 국회의원들 178명이다. 지금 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178명인데 의원들한테 다 총동원령 무조건 10,000명씩 이재명 지지하는 그 지지 서약을 받아와라 라고 지금 이 숙제를 줬다는데요. 의원들이 글쎄요, 뭐 10,000명 한 지역구에서 당원이 10,000명이 되는 데는 뭐 자기 당원들만 이렇게 받아가면 되겠습니다만은 지역구가 조금 작은 데는 아마 이 10,000명 지지선언 받는데 애를 먹을 겁니다. 네, 바로 이른바 보병전을 상당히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언론 매체를 통해서 TV 토론이라든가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이른바 지구당 위원장이 이렇게 발품을 파둬서 직접적으로 야, 이거 이번에 정권 바뀌면은 우리는 다 그야말로 끝이야. 우리는 뭐 이것도 개털이야 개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받아오면은 한 명씩 한 명씩 받아오면 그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바로 이 보병전, 육박전이죠. 육박전, 이른바 지상전투가 아니라 보병전에 대해서는 역시 조직력이 강한, 예, 민주당이 훨씬 더 지금 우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지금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은 10,000명씩 받아와라 하고 중앙당에서 의무적으로 이렇게 숙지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당협위원장, 이제 국회의원 떨어진 분들이나 아니면 다음 선거를 도전하는 당협위원장들은 저거의 반, 예, 5,000명씩 받아와라 라고 지금 숙제를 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중앙선대위에서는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서 공중전을 펼더니 당신들은 직접 지구당을 운영을 하면서 10,000명씩 지지를 이끌어와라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과연 지금 얼마나 지금 아주 이 피 튀기는 전쟁이 실감이 나시죠? 예, 10,000명이라는 구체적인 그 숙제를 지금 주고 있다라는 게 바로 지금 현 상황, 대선을 보는 현 상황의 바로미터라고 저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또 다른 여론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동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2030 표심을 뒤집은 윤석열. 네, 지금 2030 제가 말씀을 드렸죠. 4050은 여전히 앞선 이재명. 네, 바로 직전에 그 여론조사와 상당히 맥을 상통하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지금 저 숫자 자체보다도 아, 그렇구나, 이게 지금 트렌드구나, 추세구나 하는 것만 여러분들 파악을 하면 되시고요. 네, 이번 대선에 투표할 후보 이재명 37, 윤석열 41. 이것도 마찬가지로 윤석열 후보가 3.7%포인트를 앞서고 있습니다만 오차범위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윤석열이 앞서고는 있습니다만은 아주 불안한 살얼음판 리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안철수는 딱 두 자리네요. 10.1. 자, 정권 안정론 대 정권 교체론을 물어봤습니다. 라고 하니까 정권 교체를 위해 야당 후보가 당선돼야 된다는 게 47.2, 정권 안정을 위해 여당 후보가 당선돼야 된다는 그 응답률이 33.8, 정권 교체가 47로 앞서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상대적으로 약간 적게 나왔죠. 대략 지금 52에서 56, 7 정도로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라는 응답인데 이 조사에서는 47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연령별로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린 대로 그렇죠. 40대는 이재명 60, 윤석열 20, 네, 차이가 많이 나고요. 성별로 보면은 남성은 37대 41로 윤석열 우세, 여성은 36대 42로 마찬가지로 윤석열이 근소하게 우세다라고 한 얘기. 지역별로 아까 얘기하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서울에 39대 37, 인천 경기에 39대 40, 오히려 인천 경기에서는 이재명이 더 약간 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네.
자, TV토론에 대한 평가도 한번 보겠습니다. TV토론을 잘한 후보 이재명이 30, 윤석열이 24.7, 안철수가 13.9. 네, TV토론 잘하는 후보라는 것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재명이 TV토론을 월등하게 잘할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 효과가 있었죠. 기대 효과. 윤석열은 정치를 시작한 지가 지금 뭐 5개월밖에 안 됐고 이재명은 아주 이른바 다변에다가 달변으로 일반적으로 통상 통했기 때문에 TV토론을 상당히 더 앞설 것이다. 실제로 민주당에서는 TV토론, 지난주에 했던 TV토론을 기폭제로 여론조사에서 상당히 따돌릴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정도는 안 됐죠. 네, 윤석열이 크게 실수한 거 없이 이렇게 선방을 했고 또 이재명은 아까 지난번은 11시 지난주에 김동원의 하이파이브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이 대장동 문제에 대해서는 회피를 했죠. 그 얘기를 질문을 한 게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면서 부산저축은행 얘기를 꺼냈고 또 우연에 우연을 겹쳐가지고 김만배 누나가 이 윤석열 후보 부친의 집을 산 거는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오히려 이렇게 회피를 하면서, 그래서 제가 아웃복싱을 했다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아웃복싱을 한 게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 결과가 저렇게 저 정도면은 이재명이 TV토론에서 재미를 봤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격차가 훨씬 더 크게 벌어질 걸로 예상을 했는데 크게 지금 재미를 못 본 상태로 돼 있죠. 바로 그것이 여론조사 결과에 그대로 녹아나는 거 아닙니까? 네, 크게 앞서가고는 못하지만 윤석열이 근소하게라도 살얼음판 우세를 보이는 것도 바로 그런 요인이 녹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법카 유용 의혹이 이재명 후보 지지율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게 과연 몇 프로가 될까요? 여러분들 대략 한번 살펴보시면요. 네, 57% 저 오른쪽에 나오죠. 후보 부인의 부정적인 영향이 이재명 후보 부인 김혜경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이 영향을 줄 것이다가 57.3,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가 20.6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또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의 이른바 7시간 통화 녹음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가 44, 안 미칠 것이다 29.5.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44보다 김혜경의 법인카드, 그 다음에 대리진료 이런 것들이 57.3으로 훨씬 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하는, 예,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런 그 요인이 바로 저렇게 수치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여론조사가 이재명이 앞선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그것도 설명을 드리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중앙 기사인데요. 예, 이재명이 38, 윤석열이 36.8. 예, 바로 저건 중앙일보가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서 예, 오늘 발표가 된 겁니다. 네, 38.1 대 36.8, 불과 1.3%포인트니까 이것도 이재명이 앞섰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죠? 네, 이재명은 33에서 38로 올라갔고 윤석열도 35.9에서 36.8로 소폭 올라갔다. 안철수는 15.6에서 11.7로 오히려 4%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이죠. 네. 자, 작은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을 조사를 했는데 매번 1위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아주 혼전에 혼전을 지금 계속 이어지는 거죠. 혼전이. 당선 가능성은 윤석열이가 역전을 했다. 예, 이건 왜 그럴까요? 자, 이 이재명은, 위에 걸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요. 바로 위에 38대 36으로 사자 대결에서는 이재명이 근소하게 앞섰는데 당선 가능성은 오히려 윤석열이 역전을 했다. 예, 그 작은 제목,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보이시게 작은 제목을 조금 위로 올려주세요. 네, 이재명이 44.4%인데 36으로 줄어들고 윤석열은 32에서 45점으로 늘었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예, 저건 두 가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이 사자 대결에서는 약간 앞섰는데 이 당선 가능성에서는 오히려 줄었다라는 얘기는 바로 김혜경의 그 법인카드라든가 대장동 의혹 이런 걸로 이재명은 끝까지 발목이 잡힐 것이다 라고 하는 지지층에서조차 우려가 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당선 가능성이 저렇게 오히려 윤석열이 더 높은 요 기관에서 시행하는 게 이재명이 아주 앞선 그 중앙일보 기사는 앞선적으로 나왔습니다. 오히려 당선 가능성은 저렇게 이재명 지지자들 중에서도 나는 이재명은 지지를 하긴 하는데 이른바 김혜경의 대리진료라든가 소고기, 이 스시 이런 문제, 그 다음에 또 아들, 제가 다뤄볼 주제입니다만은 아들의 그런 그 군복무 때 장기 입원, 근데 뭐 인사명령서도 없이 거기를 2달 동안 갔다면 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 더더군다나 또 대장동 게이트 이런 것들이 끝까지 발목을 잡을 것이다 라고 하는 지지층 내에서도 우려가 섞인 목소리가 나온다라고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 주시면은 네, 상당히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하는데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D- 특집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서너 가지 오늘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여론조사의 그 뒷배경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역시 네, 아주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라고 하는 그 제목대로 예, 불안한 그런 그 우세가 여당이든 야당이든 예, 불안한 우세 또 불안하지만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그런 식으로 시소 게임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걸로 예, 요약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